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진수입니다. 오늘 제가 밖에 볼 일이 있어서 지금 운전 중에 유튜브 촬영을 좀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꼭 화면 보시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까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좋은 정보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누르시고 알람 해주시면 좋은 게, 일단 뭐 제가 중간중간에 종목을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지금까지 한 5종목 정도 있는데 5종목 모두 다 급등이 나왔거든요. 실제로 돈이 되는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 여쭤보시는 분들께 답변을 해드리겠다 말씀을 해드렸는데, 어제 또 댓글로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 지금 시장에서 부각은 안 받고 있지만 분명히 이제 중요한 이슈가 될 수 있을 만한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한마디로 중국의 반도체 굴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삼성전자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 이런 질문을 해주셔가지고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중국의 반도체 굴기라는 말이 뭐냐면, 시진핑 정권이 그러니까 2015년 중국 인민대회 있죠. 그래서 시진핑이 선언을 합니다. 중국 제조 2025라고. 한마디로 이제 첨단 IT 산업을 육성을 하겠다라는 거였고요. 거기서 이제 나온 게 2025년까지 반도체 자급률을 70%까지 끌어올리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를 못 만들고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쪽에서 전부 다 이제 반도체를 받아서 이제 전량 100% 수입에 의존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일단 뭐 IT 강국으로 가기 위해서 첫 번째 걸음은 그 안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을 우리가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의도로 중국이 엄청난 지원을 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1조 위안, 그러니까 이제 우리 돈에 한 170조 정도 되거든요. 170조로 투입을 해서 반도체 산업을 육성을 하겠다. 그러니까 반도체에만 170조로 투입을 하겠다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10년이니까 170조면 뭐 이제 연간 17조씩을 투자를 하겠다라는 이야기나 이제 다름이 없잖아요. 그렇게 해서 중간에 왜 2017년, 2018년도 반도체 디램 가격이 엄청나게 치솟았습니다. 낸드 플래시 가격도 마찬가지고. 그때 중국이 이제 반도체 굴기가 이제 자기네 이제 만들어서 양산을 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실질적으로 삼성전자가 주가가 많이 꺾였었습니다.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이런 경험들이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뚜껑을 열어보니까 제대로, 물론 생산을 하긴 합니다만 제대로 생산을 하지도 못할 뿐더러 지금 현재 자급률도 끌어올리지 못한 상황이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중국이 반도체 말은 하고 돈은 투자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아직까지는 기술 격차가 뭐 적어도 이제 5년 이상 또는 10년 정도는 기술 격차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또다시 이제 안도의 한숨을 쉬었던 상황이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15일 날이었죠. 15일 날 이제 무슨 뉴스가 나왔냐면, 칭화 유니그룹이라고 있습니다. 중국의 칭화 유니그룹이 중국 반도체에서는 이제 가장 경쟁력을 갖고 있는 회사고요. 뭐 거의 그 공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국 정부가 51%의 지분을 갖고 있다. 중국 정부 산하기관이 51%의 지분을 갖고 있고, 그리고 칭화 유니그룹은 지금 돈을 못 벌어요. 하지만 계속해서 돈을 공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결국에는 이제 그래서 공기업이다. 그러니까 말로는 사기업이지만 공기업이다라고 보는 관점이 상당히 큰데, 여기에 이제 YMTC라는 자회사가 낸드 플래시를 만들어요. 근데 128단 낸드 플래시를 이제 양산에 들어간다라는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낸드 쪽에 대해서도 우려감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좀 분석을 해봐야 될 부분은 과연 가능할 거냐라는 부분을 제일 먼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중국이 자금률을 끌어올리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한테는 무조건 큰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 뭐 디램이든 낸드 플래시든 실질적으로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판매하는 금액의 절반 정도가 중국에서 판매가 됩니다. 그 가장 큰 이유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아이폰 있죠. 아이폰 생산 공장이 미국에 있는 게 아닙니다. 다 아시겠지만 중국의 폭스콘이라는 회사가 OEM을 받아서 이제 생산을 하는 거거든요. 즉 아이폰은 여러분들 미국 공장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아이폰 애플이 이제 중국의 폭스콘이라는 회사에 위탁 생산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중국 쪽으로 특히나 이제 모바일 디램 칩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많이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중국이 자금률을 끌어올리면 우리는 망한다. 이렇게도 충분히 얘기할 수 있고, 결국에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주가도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이제 된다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부분은 중국이 과연 될까라는 부분을 봐야 되는데, 자, 128 이 낸드 플래시, 지금 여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YMTC에서 말했던 128단 낸드 플래시는 실질적으로 기술력 상당히 높은 수준이에요. 작년에야 우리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가 1년 전에 만들었던 게 128 낸드입니다. 예. 근데 이제 여기뿐만이 아니라 지금 중국 칭화그룹뿐만이 아니라 그 미국의 마이크론이나 인텔 같은 경우도 지금 낸드 플래시를 만들겠다라고 공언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대신에 이제 삼성전자는 이제 우리는 이제 메모리 쪽이었는데 비메모리 쪽을 진출을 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그 경계가 많이 사라진다. 예를 들어서 뭐 디램 같은 경우에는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 이렇게 세 개 업체. 그 다음에 낸드 플래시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샌디스크, 이 회사. 그리고 AP 같은 경우에는 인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각자 자기가 만드는 분야가 다 이렇게 분화파가 돼 있었다면 이제는 그런 거를 다 통틀어서 다 서로 진출을, 다 남의 영역도 진출을 하겠다라고 지금 어떻게 보면 치킨 게임 형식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국은 아직 멀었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게, 양산에는 성공할 수 있어요. 다음 달에 양산한다 그러는데 양산에 성공할 수는 있습니다만 제일 중요한 건 수율입니다. 수율. 일단 수율이 잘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중국은 아직까지 그거를 생산하자마자 수율이 80% 이상 90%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진짜로 중국 굴기가, 반도체 굴기가 눈앞에 와 있는 상황은 아닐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두 번째 또 포인트가 있는데, 지금 칭화그룹 같은 경우는 돈을 한 번도 못 벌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중국 정부에서 계속 돈을 투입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뭐 꾸준히 나가는 거는 일단은 1년에 17조는 계속 투자가 됩니다만, 근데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지금 3년간 삼성전자 73조를 투자를 했고, 그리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 40조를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칭화그룹이 돈으로 질른다고는 했는데 지금 현재 근 3년간의 투자의 내역을 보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보다 미치지 못하는 금액의 투자를 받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돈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이제 그렇게 무서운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또 마지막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일단 기본적으로 이들이 실질적으로 그거를 제대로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의 기술을 뺏어가야 돼. 예, 기술 도둑질 있죠? 지적재산권의 침해를 하는 수밖에 없고요. 또 하나는 인력 빼가기, 기술 인력 빼가기, 이걸 해야 됩니다. 이전에 이제 중국에서 반도체를 만들겠다고 선언을 하면서 미국의 샌디스크도 매물로 나왔었고, 그다음 마이크론도 매물로 나왔었는데 그 두 개 다 인수를 시도를 했었어요. 근데 미국에서 안 된다, 기술 유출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매각을 반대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매각을 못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인수를 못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미중 무역 분쟁이, 우리가 코로나 이전에 미중 무역 분쟁의 가장 핵심 내용이었잖아요. 여기서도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지금 미국에서 가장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이 두 개입니다. 국가보조금 지급하는 거 하지 마라. 그리고 지적재산권 침해하지 마라. 이 두 가지가 핵심 키 사안이기 때문에 칭화그룹이 과연 여기서 자기네 순수 기술로 낸드 플래시 128단 만들어낸, 물론 이제 디램보다는 진입장벽이 낮아요. 기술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에 생산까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만, 제가 봤을 땐 수율상 이게 수지 타산이 안 맞는 수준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수율이 안 나오면 그만큼 제조 단가 비싸지거든요. 이들이 만들어서 팔려면 삼성전자보다 싸게 팔아야 되는데 그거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말이 중구난방으로 왔다 갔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일단 이 칭화그룹에서 낸드 플래시를 생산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양산에 성공한다고 하더라도, 모든 게 이제 다 맞아떨어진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지금 디램 가격하고 낸드 플래시 가격은 바닥권이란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2017년처럼 낸드하고 디램 가격이 계속해서 고공행진하고 수요가 높아져가지고 고공행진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본인들이 나와서 자금률을 끌어올릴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단가가 낮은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여기서 삼성전자보다 단가를 더 낮춰줘서 갈 수 있다. 이 부분 자체가 지금 현재 시기적으로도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우리가 좀 쫄린다거나 심리적으로 후달린다거나 그런 상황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 뉴스에 대해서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추가적으로 나오는 소식들은 봐야 되겠지만, 그래서 이전처럼 이 중국 굴기 소식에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주가가 많이 떨어질까요? 그렇지 않다. 지금은 제가 봤을 때 가능성이 상당히 희박하고, 양산까지는 된다고 하더라도 일단 수율적인 문제에서 그들이 경쟁력을 가지려면 가격 경쟁력인데 이미 낸드 가격이 많이 다운된 상태에서 거기서 더 가격을 다운시키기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디램 가격 올라가고 낸드 가격이 올라가면 뭐 이제 코로나 끝나고, 그 다음에 수요가 많아져 가지고 내년쯤 돼서 올라가면 그때 가서 한번 다시 걱정을 해보자. 근데 지금 크게 너무 쫄지 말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질문 중에 그 삼성전자와 관련돼서 그 중국 굴기가 또다시 이제 득세를 하는 이런 상황이 되는데 여기서 어떤 영향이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뭐 또 질문 남겨주시면 또 여러분들 질문에 대해서 뭐 이제 여러분들 다 같이 이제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야기 좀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운전에 좀 집중하고요. 마무리 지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는 운전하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